안녕하세요. 잘 들리시나요? 네, 잘 들리시는 걸로 알겠습니다. 좋은 아침입니다. 어, 지금 참 어제까지는 참 맑은 하늘이었죠. 오늘도 맑은 하늘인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어떤 날씨일지 잘 모르겠는데 어, 참 이런 날씨를 보면서 그런 생각들도 하게 됩니다. 코로나로 인해서 지금 그 교회가 뿐만 아니라 모든 사회죠. 사실 교회, 교회만 힘들다라고 이야기하는 거는 조금 음, <laughs> 너무 우리만 생각하는 거 아닌가라는 생각들이 좀 부끄럽게 듭니다. 그래서 음, 좀 조심스럽지만 모두가 힘든 시기인 것 같아요. 음, 교회만 힘든 것도 아니고 이게 교회에 대한 핍박도 아니고요. 참 가슴 아프지만 어, 모두가 조심해서 이 시간들을 이겨내야 할 시기인 것 같습니다. 참 왜 이런 시련들을 주실까? 왜 이런 상황들이 우리에게 주어질까? 이게 하나님의 뜻인가? 아니면 어, 그 더 알 수 없는 어떠한 다른 계획이 있는 건가? 어, 다 알 수는 없지만 음, 한 가지 말씀 가운데서 우리가 기대하는 바는 제가 어제도 나누었지만 어, 하나님께서 성경에서도 그러시더라고요. 물론 출애굽기나 어떠한 특별한 사건들, 특별한 역사들이 있을 때는 하나님께서 아주 강력하게 개입하시는 것들을 많이 보여주셨지만 음, 그렇지 않은 순간들이 훨씬 더 많더라고요. 지금 우리가 읽는 이 다니엘서를 포함해서 성경에 되게 많은 시간들이 포로기의 시간들에 쓰여져 있고, 그리고 예, 그 예수님의 사건들을 볼 때에도 어, 상황이 바뀌는 것이 아니라 어, 사건이 일어나는, 사건이 물론 일어나지만 상황이 바뀌는 것이 아니라 그 어떤 사건으로 그 상황에 대한 인식이 바뀌는 것들이 아, 믿음이지 않을까라는 것들을 되게 성경에서 많이 보여주거든요. 하나님께서 이 상황을 바꿔주셔야 살아계신 하나님이라는 것이 아니라 어, 지금 이 상황을 보고 계시다는, 보고 계시고 반드시 회복하실 것이라는 고백들이 포로기의 고백들이고, 예수님의 신앙, 그 예수님이 보여주신, 예수님을 통해서 보여주신 것 또한 하나님께서 이 상황 가운데 있는 우리와 함께 하시고, 그냥 아시는 것이 아니라 우리 상황에 참여하셔서 우리가 아는 것만큼 아시고, 혹은 우리 아는 것보다 더 많이 우리의 상황들을 더 잘 아시고 그것들 가운데 참여하셨으며 우리를 구원하기 위해서 십자가에 죽으시고 부활하심으로 우리에게 또한 그 부활이 약속되어 있음을 보여주신 사건. 그러니까 포로기의 사건은 그 하나님께서 반드시 회복하실 것에 대한 것에만 초점이 있다면, 이 고통의 상황 가운데도 하나님께서 함께 하신다는 것이 예수님께서 이 대림절의 기간 성육신하심으로 보여주신 사건이지 않을까. 그리고 그 성육신하신 사건 말미에 또한 예수께서 십자가에 죽으심과 부활하심으로 우리에게 그것 또한 소망하게 하신, 하나님 나라를 소망하게 하시는 사건이 이 대림절의 사건이지 않을까라는 생각들도 조금은 하게 됩니다. 조금 본문과 좀 다른 이야기였지만, 본문과는 조금 맥이 닿지 않는 이야기지만 좀 이 시대 상황들을 보면서 그런 생각들을 하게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좀 어렵지만 사랑하는 청년들 그리고 함께 시청하시는 모든 분들에게 이 어려움이 그냥 어려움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지금 이 어려움의 상황 가운데 우리와 함께 하시고 그리고 회복하실 것이라는 그 소망을 갖게 되는 음, 그런 시간들이 되기를 정말로 바랍니다. 저에게도 그러기를 바라고 여러분들에게도 그러길 바랍니다. 함께 모여 예배드리지는 못하겠지만 이번 주에는 어디에 있든지 하나님께서 우리 사랑하는 청년들과 그리고 모든 예배자들과 함께 하실 것을 믿습니다. 오늘은 다니엘서 십일 장의 말씀, 십일 장 이십 절부터 삼십오 절까지의 말씀에 대해서 이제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어, 십일 장의 이야기, 그, 여기, 이거는 사실 십 장에서부터 이어져 오는 말씀이거든요. 십 장에서부터 이어져 와서 이제 다니엘이 여기서 기도하죠. 다니엘이 막 두려워하고 기도하고 막 이런 장면들이 이제 막 등장하고, 십일 장부터 이제 음, 말씀하시는 그 인자 같으신 이가 말씀하시는 장면들이 등장하는데, 십일 장 <coughs> 일 절부터 이십 절까지는 어, 사실 이 지금 우리가 읽은 이십 절부터 삼십오 절까지의 말씀의 과정을 이야기하기 위한 어떤 한 서론적인 맥락이에요. 그리고 나서 이제 이십 절부터 그 이후의 이야기들을 해주는데, 여기서가 되게 중요합니다. 여기에서 사실 다니엘서가 읽으시면서 되게 어려우셨을 거예요. 저도, 어, 저도 어려웠고 여러분들도 분명히 어려우셨을 건데, 왜 그러냐면 이 다니엘서의 예언의 내용들, 다니엘서에서 예언되어진 이 선포되어진 말씀들을 이해하기 위해서는 어, 디아도코이 전쟁, 그, 어, 그 누구죠? 알렉산더 대왕, 알렉산더 대왕 이후에 알렉산더 대왕의 네 장군들이 싸운 그 전쟁, 그리고 그렇게 분열되어진 나라들에 대한 이야기들을 조금 알아야 이 다니엘서가 이, 이해가 됩니다. 왜냐하면 다니엘서의 그 예언의 초점이 다 여기에 맞춰져 있기 때문이에요. 그 디아도코이 전쟁과 그 디아도코이로 이 나누어져 있는 이 셀, 셀레우코스 왕조, 뭐, 뭐 프톨레마이 왕조, 뭐 등등 여기에서 이제 네다섯 개로 네 개로 나눠졌다가 뭐 세 개로 나눠졌다가 두 개로 나눠졌다가 이 서양판 삼국지라고도 불리는 이 어, 전쟁들, 그 이 역사들을 이해하지 않으면 조금 어려울 수밖에 없기 때문에 다니엘서가 어려우셨을 거예요. 저도 저도 이 부분에 대해서 되게 어려웠는데 여러분들은 얼마나 어려우셨을까라는 생각들을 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뭔 그래서 그 먼저 이야기를 하자면, 그 결론적인 이야기도 아니고 그냥 이 개관에 대한 이야기를 먼저 하자면, 어, 그래도 읽는 게 좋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가 성경 말씀 한번 읽어보는 게 중요하잖아요. 어, 이 생명의 말씀 따라서 읽다 보면 오 년에 한 번씩은 읽을 수 있다고 하더라고요. 우리가 일 년에 일 독도 못 하는데 일 년에 일 독은 하셔야 되는데 그게 만약에 어려우시면 그래도 이 생명의 삶을 통해서라도 이 우리가 잘 안 읽는 부분을 읽게 된다는 것도 참 감사한 부분인 것 같아요. 그래서 묵상이 되지 않고 좀 어려우셔도 읽으셨으면 좋겠어요. 읽으시고 그리고 제가 말씀드린 대로 해설들을 보시면서 보는 게 좋습니다. 그 이게 우리가 뭐 갑자기 떠오르는 건 아니거든요. 성경도 어느 정도 지식이 있는 상태에서 읽을 때 더 많이 보일 수 있는 부분들이 있어서 여러분들이 어 조금 어려우시면 묵상집의 해설도 봐도 되니까 그것도 같이 보시고, 아니면 저한테 질문해 주시면 제가 충분히 설명해 드릴 수 있으니까 그때 방송을 켜서라도 해드릴 테니까 질문 좀 해주세요. <laughs> 네, 그렇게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어쨌든 여기에서 이십 절부터 등장하는 어, 그 비천한 사람, 그 왕위를 이을 자, 이에 대한 사람이 누구냐면 안티오쿠스 사세라는 사람입니다. 어, 여러분 성경을 잘, 성경에는 잘 등장하지 않지만 그 사람으로 등장하지 않습니다. 지칭으로 등장하지 않지만 성경을 이해하고 성경 안에서의 상황들을 이해하기 위해서는 이 안티오쿠스 사세를 이해하는 게 중요해요. 왜냐하면 이 안티오쿠스 사세가 유대인에게 가장 악한 왕이었어요. 뭐 우리는 유대인들이, 유대인들이 자기들을 멸망시킨 그 누구죠?
바벨론의 왕이나 뭐 앗수르의 왕을 더 싫어할 것이라고 우리가 생각을 하잖아요. 근데 안티오쿠스 사세를 더 싫어합니다. 안티오쿠스 사세가 무슨 짓을 했냐면요. 이제 결론적으로 나오겠지만 예루살렘 성전 안에 제우스 신상을 세우고 그 돼지를 제사드리게 하지 않았습니다. 여러분 레위기를 보면 아시겠지만 돼지 피로 제사를 드리고, 그리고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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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있죠? 그 안, 안식일을 지키지 못하게 하고 돼지고기를 먹게 하고 할례도 금지하고 뭐 이런 어, 되게 압제를 행했어요. 종교적인 행위들을 못하게 하는, 사실 유대인들에게 종교적인 행위들, 하나님을 믿는 행위들을 막는 것은 너무 어, 괴로운 거잖아요. 근데 그걸 그렇게 강조했었던 왕이라는 거죠. 그리고 이 강력한 <laughs> 저항 때문에 결국에는 이제 마카베오 혁명이라는 게 이제 일어나게 됩니다. 이, 이런 것들은 이제 또 제가 뒤에 설명하면서 잠깐 잠깐 언급하겠지만 이건 좀 그 사실 따로 떼서 봐도 어, 계속 이야기하면 <laughs> 오늘 넘겨서 <laughs> 이야기할 수 있어요. 한 시간을 넘겨서 이야기할 수 있기 때문에 그렇게까지는 말씀을 조금 축약해서 드리지 못하고 좀 축약해서 말씀드리는 거고, 그런 왕입니다. 그 결국에는 이것 때문에 그 혁명이 일어나고 유대 독립운동이 일어나요. 그래서 어, 이 악함, 이 강력한 압제자로 인해 결국에는 오히려 더 나은 상황이 벌어지게 되기도 하거든요. 이제 그것들에 대해서는 나중에 이 부분에 나눌 수 있을 때 이야기하겠습니다. 그 막 알, 그 안티오쿠스 사세가 왕이 되는 과정부터 그 애굽 일, 이 차 전쟁, 그리고 그 사이에 있었던 예루살렘의 약탈의 사건들을 기록하는 게 이 이십 절부터 삼십오 절의 사건이에요. 제가 그냥 간단한, 간단하게만 이야기를 드릴게요. 이게 다 상세하게 설명하면 오히려 어려울 것 같아서 그냥 대략적으로만 이해를 하세요. 이십 절부터 이십일 절까지의 내용, 이십, 한 사 절까지, 이십사 절까지의 내용이 이제 안티오쿠스가 왕위에 오르는 장면들입니다. 안티오쿠스가 원래 로마의 그 포로로 잡혀가 있었거든요. 그리고 원래 왕이 돼도 되는 사람인데, 근데 그 형이, 형하고, 아, 자기 아버지하고 자기가 그렇게 포로로 잡혀가 있었고, 그 형이, 안티오쿠스 사 세의 형이 프톨레마이우스라는, 포텔, 포틀레마이 왕조 그, 그 나라를 다스리고 있었어요. 다스리고 있었는데, 어, 로마에서 이게, 이걸 스위치하게 합니다. 그러니까 그 왕을, 프톨레마이 왕조를 다스리고 있던 그 왕을 다시 포로로 잡아들이고 이 안티오쿠스 사세를 해방해줘요.
그래서 해방해줘서 이제 돌아가려고 하는 그 찰나에 그 프톨레마이 왕조의 그 자기의 조카죠. 그 형의 아들이 그 이제 대리 왕을 하려고 하는 상황이었는데 누군가 그 조카를 독살하려다 한다는 소식을 듣고 되게 빨리 복귀해서 이제 그 조카 뒤에서 이제 다스리다가 조카가 어떤 이유로 죽게 돼요. 무슨 이유인지는 잘 모르지만 죽게 됩니다. 그리고 나서 자기가 이제 왕이 돼서 다스리게 되죠. 그래서 여기에서 보면 뭐 속임수로 나라를 얻고 막 이런 것들에 대한 내용들이 그런 것들이에요. 정식으로는 원래 형이 왕위를 계속 이어갔어야 됐는데 이 안에 이제 또 모략과 이런 것들이 있었다라는 이야기를 하는 거죠. 그래서 그렇게 왕이 되고 이제 남방왕을 공격하는 이야기가 나옵니다. 남방왕을 공격하는 이야기가 이제 이십오 절부터 이십칠 절까지의 내용이 이제 남방왕이 누구냐면 애굽이에요. 애굽, 이집트. 애굽이라고 하면 어 좀 우리 성경적이고 이집트라고 하면 이집트인데 이제 이, 이집트도 사실 그 어 다른 이집트도 그 안 뭐라고 하죠? 알렉산더의 다른 그 장군이 점령하고 있었어요. 그래서 이 지역과 또 전쟁을 하게 되는 거죠. 이제 전쟁을 하게 되는 상황들이 벌어지는 것에 대해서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내려가서 이제 전쟁을 하고 어, 그 다음에 그 전쟁을 하는 상황에서 이십칠 절의 내용이 이게 뭔 내용인가 이제 싶은 부분들이 있는데 거기 그 애굽의 왕위를 또 이을 만한 사람이 한 명 있었는데 그 사람을 안티오쿠스 사 세가 잡고 있었대요. 근데 그 안티오쿠스 사 세가 그 이 자기가 그 포로로 잡고 있던 이 사람과 동맹을 맺고 애굽을 쳐들어가서 그 왕과 자기가 포로로 잡고 있던 왕을 스위치하려고 했었던 거죠. 그러니까 이제 정치적 모략에 대한 이야기들을 하면서 이야기를 그, 그 일 차 원정을 떠났었던 거고, 그리고 그 전쟁 가운데서 돌아오는 길에 이십칠 절 마지막 절에 보면 어, 아, 이십팔 절에 보면 거룩한 언-, 언약을 거스리며 자기 마음대로 행하고 라고 이야기하는 장면이 나와요. 여기가 뭐, 무슨 어디에 대한 내용이냐면 안티오쿠스가 그렇게 일 차 애굽 원정을 떠난 다음에 돌아오는 길에 그 예루살렘을 약탈합니다. 예, 예루살렘을 약탈하고 거기에 제사장으로 섬기고 있었던 야손이라는 사람을 패하고 그 예루살렘 성전의 수비대장을 하고 있던 사람의 형인, 그러니까 사실 제사장 직분을 맡을 만한 사람이 아니었죠. 그리고 헬라 문명에 취해 있던 사람이었습니다. 이름이 그 그리스 이름으로만 제가 기억하는데 메넬라오스라는 사람이거든요.
이 메넬라오스라는 사람을 어, 자기 마음대로 제사장으로 앉혀버려요. 예, 이게 진짜 말도 안 되는 짓을 한 거죠. 그리고 나서 이제 본토로 돌아가게 됩니다. 그리고 나서 어, 이 삼십 절부터 나오는 게 이 차 애굽 원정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아, 이십구 절부터 나온 이야기. 다시 나와서 남방에 이를 것이고 이번이 그 전번만 못하다라고 이야기를 하면서 그 전쟁이 실패할 것에 대해서 이야기하죠. 삼십 절의 내용, 깃딤의 배들이라고 하는 데가 어디냐면 로마예요. 그러니까 이 남방을 쳐들어갔는데, 애굽을 다시 한번 쳐들어갔는데 로마의 방해로 인해서 오히려 그 전보다 더 못하게 돌아오게 된다는 거죠. 그리고 나서 이제 돌아오는 길에 삼십 절의 마지막 부분에 보면 맺은 언약의 거룩한, 맺은 거룩한 언약을 배, 배반한 자들은 이제 살피난, 살핀다고 이야기하죠. 이스라엘 안에 그 유대인인데, 이스라엘 민족인데, 어, 헬라화, 이 안티오쿠스를 되게 환영하는 사람들, 그 사람들에게 되게 순종하고 충성하는 사람들이 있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그 사람들을 이제 보살피고, 그 삼십일 절에 그 군대는 성소, 그 견고한 것을 더럽히며 라고 이야기를 하죠. 여기 예루살렘 성벽을 헐게 돼요. 헐고 이제 그 헬라식 건축법으로 이제 요새를 하나 또 더 크게 만들게 되거든요. 이제 그것들에 대한 이야기들을 여기에서 하는 것이고, 매일 드리는 제사를 폐하며, 여기에서 이 안식일 제사와 이제 제사 드리는 것들에 대해서 이제 폐한 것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멸망하게 하는 가증한 것을 세울 것이며라고 이야기하는 게 이제 삼십일 절 얘기하고 있는 겁니다. 제우스 신상을 이제 세우는 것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또 그가 언약을 배반하고 악행하는 자를 속, 속임수로 이제 타락시킬 것이다 라고 이야기하면서 유대인 안에서 이제 분쟁이 일어날 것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죠. 그런데 오직 자기의 하나님을 아는 백성은 강하여 용맹을 떨치리라 라고 이야기하면서 그 가운데서도 하나님께서 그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을 따르는 백성들을 지켜내실 것이다 라는 이야기들을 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나서 삼십삼 절부터 이제 뭐 삼십오 절까지의 내용이 뭐냐면 유대에서 이제 저항운동이 일어날 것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이거 이 여기가 이제 마카베오 혁명에 대한 이야기, 그리고 이제 그 뭐 그런 이야기들이 이제 등장하게 되는데, 그 이것들도 조금 알면 좋아서 그 배경 설명을 좀 하면, 안티오쿠스 사세가 그 임명한 제사장이, 그리고 안티오쿠스가 보낸 어떠한 명령에 따라서 그 어떤 사람이 가지고 온 명령에 따라서 이제 제사를 드리려고 하는데, 이제 마카베오라는 사람이 마타디아라는 사람이죠. 마, 마띠아, 마타디아라는 사람이 어, 그거에 분을 참지 못하고 어, 그 그리스 신에게 제사를 드리려고 하는, 안티오쿠스의 명령에 따라서 제사를 드리려고 하는 사람을 죽이고 유대인을 죽이고 그리고 제사장도 죽이는 사건이 벌어져요. 그래서 어, 이건 거의 반역이거든요. 그래서 이 반역의 사건 때문에 결국에는 이 마띠아가 도망가게 되고 유대 광야로 도망가서 이제 반란군을 조직하게 되죠. 이제 뭐 유대 예루살렘에서 준비할 수는 없잖아요. 그래서 이제 반란군을 조직하고 어, 처음에는 이제 마, 마띠아가 죽어요. 그 마, 마띠아 마타디아가 이제 죽게 됩니다. 마타디아가 그 전쟁에서 이제 막 죽, 죽은 다음에 이제 셋째 아들 마카베오라는 사람이 이제 그 정권을 받아가지고 이제 그, 그 전쟁을 다시 치르게 되죠. 이제 그 사건을 통해서 결국에는 예루살렘에서 그 안티오쿠스의 세력을 몰아내게 돼요. 그렇게 이제 마카베오 혁명들이 일어나게 되는데, 어쨌든 그런 일련의 이야기들을 여기에서 이제 축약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십 절에서 삼십오 절까지의 내용을 제가 이제 묵상하면서 어 조금 이해한 바는, 하나님께서 그 안티오, 아, 안티오쿠스 사 세의 이 상황들에 대해서 그 다니엘은 이것보다 이백 년 이전의 사람이거든요. 이것들에 대해서 미리 알게 하시고 그 상황 가운데 결국에는 어, 역전시키실 것에 대해서 안, 다니엘이 기록하게 하시고 그 시대 사람들에게 알게 하시는 것들을 보게 되는 게 이 다니엘서의 말씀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이 말씀을 통해서 알 수 있는 것은 하나님께서 그 이후에 일어날 사건들도 다 알고 계시고 그것들을 계획하고 계시고 회복하실 약속들도 이미 준비하고 계시다는 것들에 대해서 이 말씀을 통해서 알게 되는 것이죠. 제가 이 말씀에서 조금 어, 두 가지 묵상할 지점들을 좀 찾아봤는데, 묵상할 지점들은 이제 이십사 절에 때가 이르기까지 그러하리라 라고 이야기를 하는 장면이 등장하죠. 여기에서 안티오쿠스 사 세가 치세가 엄청 강해지는 것이 언제까지냐면 하나님이 정하신 때까지라는 거예요. 자기 마음대로 다 해먹을 수 있을 것 같지만 그렇지 않다는 거죠. 하나님께서 정하신 때까지만 그렇게 할 수 있다는 거예요. 어렵고 힘든 시기가 있습니다. 그런데 그 어렵고 힘든 시기도 하나님이 정하신 때까지만 그 영향을 발휘할 수 있다라는 것들을 기억하고, 우리의 지금 상황이 참 어렵고 힘들지만 이 상황들을 이겨내야 한다라는 메시지들을 여기에서 조금 발견할 수 있을 것 같고, 그리고 삼십이 절의 말씀에 있는 오직 자기의 하나님을 아는 백성은 강하여 용맹을 떨치리라 라고 이야기하는 것처럼 그 상황 가운데서도 하나님께서 믿는 자들을 지키시고 그리고 그 사람들을 강하게 하시고 용맹을 떨치게 하신다라는 것들을 우리가 이제 말씀을 통해서 보게 되죠. 여기서 강하게 하고 용맹을 떨치게 한다라는 표현이 저에게 참 인상 깊습니다. 왜냐하면 그 사람을 지키신다. 하나님께서 여기에서 오직 자기 하나님을 아는 백성을 지키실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하지 않으세요. 오직 자기 하나님을 아는 백성은 강하여 용맹을 떨치리라고 이야기를 하거든요. 하나님께서 강하게 하시고 그 용맹을 떨치게 하는 사건들을 그 사람들이 일으켜낼 것이라는 거죠. 무슨 말씀인지 아시죠? 그리스도인들이 그냥 은혜 받고 그 가운데 지킴받는 정도의 삶이 아니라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이 용맹을 떨치는 사건들을 일으키는 사람들이 된다라는 것이죠. 저는 여기에서 좀 더 많이 어, 도전을 많이 받게 되는 것 같습니다. 이 두 지점들에 대해서 좀 한번 묵상해 볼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들을 조금 해봤습니다. 어, 그리고 이제 좀 더 그 저는 유대인들의 상황에 대해서 좀 더 묵상을 했는데, 제가 이제 요즘에 공동체에 대한 어, 생각들을 많이 하게 되다 보니까 어, 묵상이 저는 묵상을 좀 그 분열되어 있던 유대인 사회에 대한 묵상들을 좀 더 많이 하게 됐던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그 묵상들에 대해서 잠깐 나누고 오늘 마무리하려고 합니다. 혹시 기도 제목 있으시면 나눠주시고, 들으시는 분들 중에 질문이 있으시면 저에게 문자로 남겨주시든지 아니면 여기 댓글로 남겨주시든지 하시면 제가 최대한 어, 빨리 답변 드리겠습니다. 제가 묵상한 거 나눠드릴게요. 안티오쿠스 사세의 폭정과 폭압이 이어지는 와중에 유대인들을 힘들게 한 것은 동족의 배신자들이었습니다. 그들이 오히려 헬라화를 적극 지지하며 그 민족을 압제하는 편에 섰습니다. 분열하는 공동체는 결국 흔들릴 수밖에 없었고 수없이 흔들릴 수밖에 없었습니다. 하지만 그것은 하나님이 정하신 때까지만 허락되었습니다. 결국 하나님은 다음 장이겠지만 이 상황을 역전시키시고 회복시키십니다. 하나님은 그 와중에도 하나님을 아는 백성을 지키셔서 강하고 용맹을 떨치게 하십니다. 어려운 시기입니다. 분열하는, 그래서, 그래서 분열하는 시기입니다. 분열하는 시기입니다. 이럴 때 더욱 하나님을 기억하고 하나님의 뜻을 구하는 삶을 살기 원합니다. 침묵하자는 것이 아닙니다. 정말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 분별하여 알고 행하자는 것입니다. 오늘 하루 더 주님의 뜻 알기 위해 노력하는 내가 되기를 원합니다. 라고 저는 묵상을 했습니다. 어, 이건 아이엔지 방에 나눌 거고요. 여러분들도 묵상하시고 아이엔지 방에 같이 나눠주시면 감사할 것 같습니다. 어, 어, 나누실 거 없으시죠? 혹시 질문도 없으시고 그러면 제가 기도하고 마치겠습니다. 사랑하는 하나님, 감사합니다. 다니엘서의 말씀을 묵상하게 하시고 어, 안티오쿠스 사세의 악, 폭정과 그 가운데서도 일하시는 하나님, 그리고 하나님께서 그 가운데서도 하나님을 아는 자들을 강하게 하시고 용맹을 떨치게 하시는 데까지 가게 하신다는 것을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배웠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어려운 시기이지만 이것이 또한 하나님이 정하신 때까지임을 알고 믿고 기다리며 하나님의 역사를 기대하는 우리가 될 수 있도록 주님 붙잡아주시고, 그 가운데서 하나님께서 강하게 하심을 믿고 담대하게 이 세상 가운데서 그리스도인의 용맹함을 떨치며 살아갈 수 있는 우리가 될 수 있도록 주님께서 붙잡아 주시옵소서. 우리 공동체 분열하지 않게 하시고 어려운 때일수록 뭉치게 하시고 하나님의 은혜로 하나 되게 하여 주시어서 우리 공동체를 세우고 살리며 하나님 나라를 더 확장시키는데 우리가 사용되어지는 귀한 역사가 우리 가운데 있을 수 있도록 주님께서 붙잡아 주시옵소서. 하나님, 오늘 하루도 하나님 우리 사랑하는 청년들 안전하게 지켜주시고 어디에 있든지 하나님의 은혜 안에 살아가는 우리 청년들 될 수 있도록 주님께서 붙잡아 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였습니다. 아멘. 감사합니다. 좋은 날 되십시오.